아, 딜 안 해도 되니까 뒤지지만 마.
나 일단 그 의기야 메타 한번 할게. 나 근데 크로는 안 죽겠지. 크로는 판금인데, 씨발.
그거는 좀 간단하지 아마도.
아, 씨발! 와, 좆될 뻔했다.
아, 놀래라.
아니, 씨발, 왜. 와, 씨발. 이펙트가 안 보이는데?
아, 너 그거 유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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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도.
유도 자연스럽게 흐름, 기다려, 기다려.
아, 나 죽었다. 좆됐다. 아, 예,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세리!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내가 봤을 때 저 안 달리는 거에 또 스노우를 굴러간다.
아, 그런가? 세현이는 근데 많이 했잖아. 안 죽잖아.
아, 그냥 살아, 씨발, 살아, 씨발.
아, 이것 때 살리면 어떡해, 씨발. 아, 씨.
딜타임에 살린다, 딜타임에.
와, 제가 죽어요, 죽어요.
힐 줬다, 힐 줬다?
왜 이상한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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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풀피 만들고 가. 풀피 만들고 싸워.
아니, 딜타임에 살린 게 크다니까, 진짜로.
태열이 존나 묵묵하게 하는 거 봐. <laughs> 부동 지리네.
감 잡았어, 이 새끼 뒤졌다, 이제 개새끼, 이거.
아, 엘마 좀 어렵다.
아, 근데 엘마가 안 보이니까 어렵네.
아니, 내가 봤을 때 이거 근접이 훨씬 좋음, 씨발.
엘마가 이거. 아, 이거 엘마 할 거면 솔풀 해야 돼, 이거. 진짜 여러 명이서 하니까 엘마 존나 힘들다.
맞아, 제가 아까 솔플에서 7단계까지밖에 없어.
이거 엘마 솔풀 해야겠다, 이거.
오, 좆될 뻔했고. 자, 한번 주고.
야, 살짝 살짝 깨주면서.
바로 나노 무빙.
극딜인가? 아니네.
아, 씨발, 좀 집중하게 되네. 왼쪽 아래, 아, 오른쪽 아래구나.
야, 위로, 위로.
이라는 거.
왜, 오, 얘구나.
극딜 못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이게 양옆, 위아래로 하나씩 징계기가 있구나. 확인, 확인.
각성기.
지금이야?
아포칼립스 봐가지고.
오케이. 바로 버스 갈겨주면서 폭딜.
바로 힐 줄게.
풀핀데?
오케이.
오케이. 오, 바로 2페이지. 이거 먹어, 먹어, 먹어.
에이, 뭔데? 뭔데, 뭔데? 아, 씨발! 어, 너 먹어줬네?
먹어줬어, 먹어줬어. <laughs> 좋았고. 피해주고.
깨주고.
기믹 같은 것도 있는 건가?
어.
기다려, 내가 한다. 얘 어디 있는데?
왼쪽.
얘 딜타임인가?
폭딜인가?
딜탐.
그 타이밍인 것 같은데?
폭딜에. 아, 뭐, 그럼 씨발, 딜타임이 돼. 장판이 깔려. 에바잖아.
호락호락하게 주진 않겠다 알겠지.
마우스는 지가 맡기 싫어서 번개 안 떨구는데 얘는 떨굼 지한테.
요시, 저거 맞으면 가겠는데?
가, 저거 봐도
아, 근데 나 우리 팀 이펙트랑 마고스 스킬 이펙트랑 이거 구분이 안 되네.
뭐야, 뭐야, 뭐야.
오, 추적 빠른데?
여기,
추적?
빨라, 얘.
이거 하고, 뭐, 몸통 박치기 한다?
몸이.
몸통 박치기 한다? 몸통 박치기 한다? 왜 안 해?
했어, 했어, 했어.
했어, 했어.
아, 이거 기내 두 번 쓰면 안 되는데.
세현이가 했나 보네.
아, 씨, 쫄아가 두 번 썼네.
아니, 아베가
아, 이거 한 발 더 뒤로 가는구나, 이게.
스텝이면은 깼는데?
오케이. 이거 좀 깨놓을게.
형 방금 깬 거 저것도 맞으면 가는 거야?
그건 아니야. 몰라, 나도. 나 몇 판 안 해봤어.
<laughs>
일단 깨, 그냥 깰 수 있으니까.
오, 뭐 많이 떨어져요. 아, 저거 나중에 폭발하네.
아, 이게 구석탱이가 있으니까 일반가 너무 힘든데?
강성기 쓴다, 지금.
나도 썼다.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밑으로, 밑으로.
오른쪽 위에 진짜.
오른쪽 위가 진짜래.
오케이, 오케이. 때려.
어떻게 알아, 진짜인 거 아닌 거?
이거 투명한 거랑
여기 보여. 약간.
아, 뭐야, 나 왜 죽는데?
보여.
아, 개혁하는데 나 피했는데?
끝난 거 보자. 안 그러면 한 근데 죽는데.
어휴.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해볼게. 우리가 할게.
아, 근데 우리 피 많이 깠다.
우리가 할게, 우리가 할게.
이거 내가 시너지를 해야 되네.
우리가 할게. 해볼게. 어우, 씨발, 졸라 아파.
그래도 한 방엔 안 가네? 저거 맞았는데?
아, 저걸 한 방에 가면 억울하지. 그래도 항상 풀피 유지.
아, 이속이 안 되네, 얘는.
아, 근데 아까 내가 살린 거 어땠는데?
좋았다. 근데 좀 위험할 때 살렸어.
이게 또, 아, 이거 프리징 타임에 살리지 않았나, 내가?
아니야, 아니야.
나도 살려줘.
어, 뭐 온다.
번개 호흡인데 그거 뒤로 쏴, 이거 끌어당기면서 한번 쏘는 거.
이 뭔데? 아, 이거 잘해놓으면 한 10단계, 11단계까지 하겠는데, 한 10단계? 10단계, 10단계까지 하겠다.
어, 근데 잠깐만, 이거 빠른데? 도망쳐.
이거 뭘 할 수 있는데 이 새끼야. 어?
너무 빨리 썼다.
아 이게 무는 것까지 무는구나.
뭘 아, 마지막에 달려드네.
빨리 들어,
세연아, 부담 가지지 마. 생각보다 잘했다. 나 이렇게 잘할 줄 몰랐어.
인정 우리 많이 했다. 아, 나 저거는 그냥 데미지만 들어오는 건 줄 알았는데 저것도 하구나.
저 뭐야? 어, 저,
세연이 앞으로 가질 못하는데?
<laughs>
아니, 아, 저것도 기믹인가 보네? 저거 맞으면서 할 수 있나 보네?
저 방패로 막으면 맞짱 뜨는 거야.
아,
세연이 벽 존나 느꼈는데? 닿지도 못해.
아니, 세현이, 근데 개빡숙인데? 딜 잘한다잉.
이 근접이 좋아 내가 봤을 때.
뭐 다음에 간판 나랑 같이 갈 사람 있나?
나 준비돼 있어?
오케이.
나이 출격 하나?
뭐 있는데?
나 와베 있고 웨폰 있고 신여 있고.
순강이 했나?
안 했지.
어, 순강이도 있네.
음. 순강이 최강 파티로 가야지. 오아시스 데리고.
좀 짜치네, 씨발. 욕망이 있네?
아니 첫날부터 다롱다롱한테 밀릴 수는 없잖아.
다롱아재 몇 컷 갔는데?
13단계네, 13단계.
13단계인가 그때. 12인가 13까지 갔대.
내가 봤을 때 13단계면 진짜로 한 5.8에서 한 6.0 파티로 끝까지 갔네, 안 죽고.
우리도 안 죽었으면 최소 11, 2까진 갔겠는데?
어, 나도 그 생각을 하고 있어, 지금. 한 10, 한 1단계, 12단계는 했겠다.
어. 이 시너지 있고 없고 차이도 심해가지고. <clears throat>
이거, 이때 그냥 아예 멀리 떨어지는 게 낫네.
뒤에 있는 게 나은 것 같아.
한 발짝 뒤로 오니까.
근데 어차피 뒤에서 때리고 있으면은 뭐 딜 안 들어오네. 건이야.
응?
너 이거 솔플 해야 돼.
나 그냥 그 밑단계 애랑 놀고 있을게.
<laughs>
나 씨발, 난 수라로 저거 딜할 자신이 없다?
근데 보상이 이게 더 좋아. 한 판만 깎아도.
이걸 해야 돼.
어.
아, 나 근데 아수라 어떻게 올리지? 700?
700이나 딸려?
응. 아, 솔직히 그냥 무기 안 먹는다, 무기 나중에 한단 마인드로 보장 만들고 보장 돌파하면 가능은 해.
어이?
어어어, 좆됐. 아, 좆됐. 아, 좆됐.
아니다, 이건 살았다.
어, 이거 어떻게 됐대? 이거 어떻게 했대?
아, 각성기 썼잖아. 각성기 썼잖아.
아, 저게 각성기야? 배마?
응.
어, 배마 각성기.
각성기 터트리는 거.
아, 배마 각성기 변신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변신 다음에 터트리는 것도 있어.
아, 바로 그거 했구나.
아, 그냥 터뜨려도 돼.
변신하자마자.
그냥 터뜨려도 되고.
세현아, 10단계까지만 하자, 10단계.
10단계만 하자. 10단계만 하자. 할 수 있다.
빡딜하면 된다. 빡딜하면 된다. 20초 남긴 했는데 충분해. 아, 저 안 맞았네.
도큐기 하나만 박아봐. 오케이.
아, 됐다 됐다.
됐다. 죽어라 이제.
편하게 죽어 그냥. 죽어. 어차피 11단계 안 돼.
죽어.
죽어 그냥.
어차피 시간 다 됐네.
<clears throat> 아, 세현이가 잘하네.
잘했다. 고생했다.
세현이가 빡숙이네. 너 혼자 연습했지?
나 두 판밖에 안 했는데?
아, 이게
구라치지 마, 씨발. 너 딱히 다 했잖아.
이게 세 판.
아니 이게 젊음인가?
이번에 쌈 한번.